자, 이순종 사장님, 박명환 대표이사님께서 핀과 인정서 수여가 있겠습니다.
요렇게 좀 찍어줘.
네, 스텝 핀과 이어서 바로 또 루비핀이 지금 달려 있고요.
그냥 들- 들고만 있으면 되죠.
네, 꽃다발과 아주 묵직한 또 SD 플랫폼 전용 또 서백 증정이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사장님들 축하해 주세요. 네, 꽃다발 수여. 네. 자, 다음에 에메랄드를 가져가는 우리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이순종 사장님 더 멋지지 않으시나요? 네. 자, 단상이 환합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순종 사장님의 소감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조금 들어주셔야 되겠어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전주에서 홍성도 스폰서님의 추천으로 어, 열심히 SD 플랫폼 사업을 펼치고 있는 이순, 아, 루비 이순종이라고 합니다. 네. 아, 근데 이게 SD 플랫폼이 참 매력이 있어요. 어, 저는 사실 일을 진짜 잘 못해요. 내 스스로 자백하는 건데, 어, 욕심은 있는데 이게 참, 이거 어떻게 이게 탁 끌어당기거나 이것이 잘 안 돼요. 근데, 어, 정말 친한 사람, 뭐 의욕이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은 좀 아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하시던 그 능력 있는 분, 에이엔 사업자들을 모셔오고, 또 다른 쪽에선 우리 그 스폰서님이 조금 도와주시기도 하고, 근데 그분들을 따라서 열심히 오르락내리락 했더니 어, 루비까지 왔어요. 네, 여러분들도 여기에서 정말 떠나지 않고 계속 있고 하면은 어, 승급은 얼마든지 되고 또 그만큼 또 부도 이루어질, 이루어질 거라 아, 정말 확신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이순종 사장님 되게 매력 있지 않으시나요? 네, 어, 뭐 외모도 그렇지만 목소리도 너무 매력적이시고요. 또 우리 사장님의 또 다른 또, 네, 또 리더로서의 승급 자리도 기대가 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삼월 첫 승급식 진행하고 있는데요. 루비 마지막 주인공입니다. 바로 이윤상 사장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자, 박명환 대표이사님께서 인정서와 핀 수여, 네, 있겠습니다.
대단하다. 떨지 말고.
자,
자, 그리고 이점수 사장님, 네, 같이 꽃다발. 자, 우리 사장님들, 네, 축하 꽃다발 전달해 주십시오. 네, 축하드립니다.
루비, 루비, 루비. 아이고, 축하합니다.
자, 우리 스폰서님들의 네, 축하와 또 기념 촬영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이윤상 사장님 소감 한 말씀 네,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고향 백석에서 홍성도 스폰서님과 박재원 스폰서님 모시고 열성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열성적으로 한다 그래도 미흡한 게 많습니다. 이게 이제 다르게 뭐 이렇게 해서 주변에 부정적인 것도 있고 그러는데 거기를 갖다가 같이 호응을 맞춰가지고 이 다단계라도 누구 어떤 업체를 선-, 선정하느냐, 이 첫발 내딛는 게 가장 중요한데, 저는 이 에스디 플랫폼 이걸 만나서 너무 행복하고 아침에 일어났다 진짜 하, 이런 시스템이 있는 자체가 우리 대한민국에서 나타났다는 게 이 무궁화 추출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전 세계를 뻗어나갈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있다는 걸 몸소 느껴가지고 너무 감사, 매일매일 감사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박수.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세상에 길이 많습니다. 근데 어떤 길을 선택할지, 오른쪽으로 가도 제가 여러 길을 다녀봤지만 오른쪽으로 가도 돌다가 돌다 보면 그 자리고 왼쪽으로 돌다가 돌다가 또 그 자리인데 이 에스디 플랫폼 이건 만나다 보니까 그냥 한 길만 생각이 들습니다.
오.
내가 이게 하나님의 축복 같고 영광 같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이 무궁화 우리나라 꽃 이 에스디 플랫폼 무궁화로 뻗어나가서 전 세계로 무궁한 발전이 있는 걸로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마음 가지셔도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에메랄드 직급 도전. 에메랄드 직급 언제까지?
직급도전.
에메랄드 언제까지 간다는 해야지.
아, 우리 상희 스폰서님께서 네, 네.
마이크 드리세요. 마이크, 마이크 드리세요.
자, 다음 도전 발표가 있겠습니다.
에메랄드 언제까지 간다? 그게 가장 중요하지.
네.
네, 도전은 빠를수록 좋은데 저 에메랄드 그게 문제가 아니죠.
에메랄드. 예. 예.
다이아몬드 그거 하고 싶어요. 이런 쪽으로 도전해 볼 각오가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비전과 능력이 다 있으시니까 열심히 첫 발만 물러나지 않고 앞으로만 한 발 뚜벅뚜벅 가시면은 저도 이렇게 <laughs> 담배 세 가지 피고 이렇게 루비고 왔어요. 얼떨결에 왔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다이아몬드 다 이상 가능하고 저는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유, 축하 축하.
이렇게 무대에서 만나니까 이윤상 사장님이 더욱 돋보이시고 너무 매력적이시지 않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우리 이윤상 사장님의 가슴 절절한 그 비전이 정말 와닿습니다. 얼떨결에 뭐 왔대요? 얼떨결에. 나 깜짝 놀랐어. 얼떨결에 뭐 스텝인데 이분은 얼떨결에 루비가 왔답니다.
루비.
그럼 우리 사장님 맘만 먹으면 뭐 정말 다이아몬드까지는 뭐 고속 질주 하실 것 같습니다. 아마 이윤상 사장님의 그런 소감이 마음에 확 와닿는다는 거는 그만큼 회사에 대한 열정이 있는 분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 말씀 드리니까 임직원으로서의 또 책임감도 느껴집니다. 우리 이윤상 사장님 다음 승급 다이아몬드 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벌써